안녕하세요. 저는 케이피비에이 사모테크 소속의 김은옥.
라운드 H 소속 삼십 기 이영렬.
로드필드 소속 남자 삼십 기 이만진 프로라고 합니다.
네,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큰 대회가 열리게 돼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요.
목표는 항상 우승이겠지만 일단 할 수 있는 한 제 선에서 최선을 다해서.
떨리기도 하는데 그래도 잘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선이긴 하지만 젊은 선수들도 기량이 출중한 선수부터
일반 프로 나갔을 때보다 눈빛들이 다들 다르세요, 진짜로.
국제 선수들과 실업 선수들도 함께 할 수 있어서
분위기도 평소보다 좀 무섭다고 느껴질 정도로 다들 진지한 자세로 임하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인카 슈퍼볼링 국제 볼링 대회 계속해서 만들어질 수 있도록
나와서 기회가 된다면 우승까지 해보고 싶습니다.
인카 슈퍼볼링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현재 한국체육대학교 사 학년 추시온.
한국체육대학교 이 학년에 재학 중인 박시은.
저는 아마추어 볼링 선수 김민우입니다.
많은 실업 선수들도 나오고 많은 외국 선수들도 나와서 경험해보고 싶어서.
상금이 엄청 역대급이어서 참가하기도 했고,
일단은 저도 어떻게 프로를 준비하다 보니까 티비 파이널 올라가면은 테스트 면제 기회도 있어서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 한국체대는 일단 변우진 교수님이 계셔서 학교에 볼링장도 있고 그래서 많은 연습과
한국의 힘, 한국체육대학교의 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직 실력은 많이 부족한데 최선을 다해서
순위권 안에 들어가는 게 가장 큰 목표고요.
가능하다면 우승까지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아마추어 입장으로서 큰 대회는 또 처음이라서 이제 많은 실업 선수분들과 뭐 또 더 잘 치시는 아마추어 분들도 많으신데
해외 시합과 비슷하고 많은 상금도 있어서
볼링 인구가 더 늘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들고요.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더 높은 곳으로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저희 꼭 우승하겠습니다.
저희 꼭 우승하겠습니다.
한국체육대학교.
한국체육대학교.
김민우 화이팅!
Been uh, several years for me, so excited to be back.
Good. It was uh, a long travel day. Happy to be here. It's always fun to come back to Korea.
I want to come over here and at least make the cut and get on some T V. So T V time.
Make the T V show. I think that's I think that'd be a good goal. Um, it'll be a really fun event, uh, and I know myself and all the international players are really looking forward to bowling this week. Fighting!
さんがつ、しがつとアメリカの方に、えー、ずっと行っておりまして、で、まあ、そこでピービーエーのツアーをずっと投球してたので、非常に調子はいいです。
えー、まずは、えー、予選通過をして、えー、それから少しでも、えー、上位に入って優勝できたらなと思います。
大会までにはちゃんとあのあの整えてはいこうと思ってますので、はい、大丈夫だと思います。 <laughs> ファイティン頑張ります。
ファイティン。
I feel good. Korea is one of my uh, favorite countries to travel to and compete, so I'm excited. Oh, my goal is to win. It's always to win. Fighting!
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박봉선.
김태범입니다.
슈퍼볼링을 시작부터 지금까지 쭉 같이 해왔었는데
규모가 커진 대회라서 훨씬 더 북적북적한 것 같아요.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할 수 있어서
엄청나게 뜨거운 열기로 함께하게 된 슈퍼볼링입니다.
상금도 뭐 역대 최대 규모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래서 분위기 자체도 정말 역대급인 것 같아요.
어, 저희 중계를 하기 위해서 이제 일찌감치 와서 현장 좀 분위기도 보고 이러는데
좀 더 다양한 볼거리가 있는 것 같아요. 프로 선수들, 뭐 실업 선수들, 동호인 선수들도 있고 또 남성 선수들, 여성 선수들 같이 경기를 또 하기도 하고요.
끝없는 예, 진검승부로 티비 파이널에 누가 올라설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그런 경기 대회가 아닌가 싶습니다.
참가하는 모든 선수들 원하는 결과 가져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공이오 인카금융 슈퍼볼링은 계속됩니다. 화이팅! 선수들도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어, 서상천 선수라고 하고요.
감독 한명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오늘은 이제 본선 이 일차인데요.
어, 분위기는 어, 국제대회고 최대 어, 볼링대회다 보니
어, 이십 강이 가려지는 경기다 보니까 이제 선수들이 조금 더 이제 집중하고
앞으로도 이런 대회가 어, 국내에서 어, 많이 열려서 볼링의 인, 어, 인프라에 많이 도움을 줬으면 좋겠다는 어떤 생각을 했습니다.
일 일차는 이제 선수들이 이제 아직 초반이다 보니까 자기 기량을 조금 더 이제 발휘하기가 좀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선수들의 열기는 더 한층 더 일 차보다 이 차가 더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인카금융 슈퍼볼링 대회가 앞으로도 더 이제 많이 개최되기를 바라고,
어, 본인 기량을 최대한 살려서 꼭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으니까 자신이 꼭 이길 수 있도록 당부드리겠습니다.
많은 국내외 선수들이 좋은 경기를 펼쳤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재 이제 평촌고등학교 코치를 맡고 있는 한별입니다. 네, 제가 오늘 굉장히 일찍 왔는데 아침 일찍부터 스태프분들이 너무 막 바쁘게 준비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니까 굉장히 너무 화려하고 예쁘고 너무 이제 잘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선수들은 이제 경기에 집중을 하시고 이제 스태프분들이 조금 이제 열심히 하셔서 잘 예쁘게 찍어주실 것 같아요. 선수분들이 이제 뭐 스트라이크를 치거나 했었을 때 이제 나오면서 뭔가 멋지고 예쁜 그런 액션을 취해주시면 이제 카메라 감독님이나 이제 스태프분들이 열심히 멋지게 찍어주실 테니까요. 포즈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선수분들 힘내시고요. 아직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끝까지 열심히 하셔서 좋은 성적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화이팅!
누구 응원하러 오셨나요?
팀 후배요.
팀 후배요.
今日は友達の応援に来ました。 남편이에요.
딸내미 응원하러 왔습니다.
유란이 우승 가자!
우승 못하면 돌아오지 마라.
優勝目指して頑張ってください。 조영선 선수 파이팅!
어, 너무 떨려가지고 아무 말 못할 것 같은데 기분 매우 좋고요. 네, 내일 준비 잘해서 더 좋은 성적으로 나오겠습니다. 내일 저랑 붙으실 분은 각오하고 오셔야 됩니다. 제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최종 화이팅!
누구 응원하러 오셨나요?
팀 후배요.
팀 후배요.
今日は友達の応援に来ました。 남편이에요.
딸내미 응원하러 왔습니다.
유란이 우승 가자!
우승 못하면 돌아오지 마라.
優勝目指して頑張ってください。 조영선 선수 파이팅!
어, 너무 떨려가지고 아무 말 못할 것 같은데 기분 매우 좋고요. 네, 내일 준비 잘해서 더 좋은 성적으로 나오겠습니다. 내일 저랑 붙으실 분은 각오하고 오셔야 됩니다. 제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최종 화이팅!